할렐루야. 너무나 부족한 자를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가 이렇게 정말 대단하신 우리 성도님들 앞에서 <laughs> 어떤 강의를 한다는 것은 저한테는 좀 너무 이렇게 벅찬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어떤 설교를 하기보다는 같이 나누고 또 제가 경험한 것을 간증하는 그런 시간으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하려고 하는 주제를 함께 같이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은 성품이 행복한 인생을 만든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인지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걸 가지고 이제 기업체에서도 교육도 하고 제 나름의 삶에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 나름대로는 이 교회에서도 이것을 같이 우리 주일학교에도 같이 하고 싶고 여러 가지 제 나름의 어떤 마음이 있는데 또 성도님들께서 같이 들어보시고 아, 괜찮다 싶으면 앞으로 또 교회에서도 이것을 적극적으로 같이 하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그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은 제가 한 가지, 제가 계속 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끄시는 것보다. 네. 제가 오늘 이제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왜 성품이 중요한지, 이 성품이라는 것이 도대체 우리 인생과 우리 신앙과 우리 삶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런 것을 좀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는 이 성품이 도대체 무엇인지, 그냥 좋은 사람이 되자는 것인가? 아니면 뭔가 인생을 의미 있게 살자는 것인가? 그런 나름의 어떤 생각들을 나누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 성품이라는 것이 집에서 그냥 사람들을 이렇게 생각할 때는 집에서 엄마 아빠한테 이렇게 배워서 평생을 살아가는 것이 성품이 아닌가? 누가 이렇게 가르쳐주거나 누가 훈련을 시킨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다. 이것이 우리가 훈련으로도 가능하다는 것을 저 자신에 대한 간증도 같이 말씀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할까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자, 옆에 분을 한번 보시고요. 사랑스러운 얼굴을 한번 살짝 보시면서 당신은 장로님은 행복하십니까? 이렇게 한번 질문을 해보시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질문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보는 겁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 그리고 그래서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하자는 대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 재밌습니다. <laughs> 자, 왼쪽 오른쪽 서로 마주 보시고요. 우리 장로님들 좀 봐주시고요. 자, 첫 번째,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행복하십니까? 답변을 해주세요. 서로 답변을. 자, 예라고 대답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고요. 글쎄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자기가 든 거 말고 바로 앞에 있는 사람이 뭐라고 답변했는지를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자, 예라고 답변하신 분 손 들어보시죠. 앞에 있는 분이 예라고 대답하더라. 거의 없네요. 다시 한번. 자기가 아니고 내 바로 앞에 있는 분이 행복하다라고 말씀을 예라고 하더라 하면 손을 들어주세요. 자, 손 들어주세요. 아, 네. 많은 분이 손 드셨는데 안 드신 분도 되게 많습니다. 네, 내리시고요. 자, 그러면 옆에 사람이 아니요라고 확실하게 아니요라고 말하더라. 아, 거의 없네요. 그러면 글쎄요라고 말하더라. 한번 손 들어보시죠. 아, 손을 안 드신 분들은 나는 지금 제정신이 아니다. 한번 손 들어보시죠. <laughs> 네. 아마 내가 정말 행복합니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저도 그랬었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확실하게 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았던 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장로가 되기까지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유가 뭘까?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여러 가지 아마 생각이 많이 아마 교차가 될 것 같아요. 근데 다음 화면을 보여드리면 그 이유를 좀 알 수 있습니다. 자, 기독교인들이 듣고 싶은 말이 있고 듣기 싫은 말이 있어요. 자, 한번 맞춰보세요. 듣고 싶은 말은 yes고 듣고 싶지 않은 말은 no입니다. 자, 듣고 싶은 말은 뭘까요? 짧고 굵게 딱 한마디로, 한 단어로. 사랑합니다? 아니요, 그런 거 말고 감탄사나 질문. 감탄사 한마디. 네? 최고예요? 아, 최고예요. 아, 우리 말씀하신 권사님은 최고입니다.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실까요? 와. 네. 자, 듣고 싶지 않은 말이 뭐예요? 기독교인들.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 말고 우리 교회 다니는 기독교인들. 듣고 싶지 않은 말. 질문표가 나와요, 질문표. 퀘스천이 붙어요. 네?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혹시 공감이 가는지 보세요. 가장 많이 듣고 싶은 말은 역시 이거잖아요. 그죠? 야, 교회 다니는 놈이, 역시 예수 믿는 놈이 좀 낫네. 예? 그죠? 야, 역시 교회 다니니까 사람 바뀌었네. 아, 역시 교회 다니는 사람이 좀 달라. 그런 말 듣고 싶으시죠? 아멘이십니까? 예. 근데 안 듣고 싶은 말이 이런 말이 있어요. 왜 그래? 보통 앞에 뭐가 붙어요? 교회 다니는 놈이 왜 그래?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그래? 예수 믿으면 다냐? 그죠? 예. 저희 형님이 전도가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거예요. 예, 지금까지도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교회 다니는 사람한테만 이 공사하는 분이에요. 공사. 돈을 엄청 띄었어요. 예. 어느 날은 하도 하도 안 주다가 나중에는 10원짜리로 가득 실어서 갖다 주더래요. 그래서 교회에 다니는 사람은 저는 괜찮은데 <laughs> 교회에 다니는 사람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우리가 이렇게 yes냐 no냐로 말을 할 때에 그 기준은 뭘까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한쪽은 뭔가요? 이쪽은? 예, 믿음, 믿습니다. 아까 이제 어제 엊그저께 우리 이상 목사님이 금요 철야 때도 믿음을 말씀하셨고, 오늘 오신 강사 목사님도 믿음으로 우리는 믿음의 인내의 소망의 인내를 이루어가는 것, 그걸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면 믿음 때문에 욕먹나요? 뭐 때문에 욕먹나요? 믿음이 안 좋아서 욕먹나요? 믿음이 약해서 욕먹나요? 믿음이 없어서 욕먹나요? 믿음 때문인가요? 아니죠. 믿음이 있어도 뭐가 없어요? 네. 결국은 그 사람 인간성. 일반 우리가 말할 때는 인간이 되라. 그러죠. 야, 네가 교회 다니면 나는 야 천당에 가 있겠다. 천당에 가 있겠어. 네. 너 보면 내가 교회 가고 싶지 않아. 이런 소리를 하는 이유는 뭔가요? 그 사람의 믿음이 충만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믿음 이후에 믿음의 덕을 쌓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오늘 베드로후서 1장 4절에서 1장 5절, 6절, 7절까지 한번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시작. 그러므로 앞으로 좀 띄워주시면, 네, 네, 시작. 그러므로 사랑을 더하라. 예, 첫 번째 5절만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자, 믿음 다음에 뭐가 있어요? 믿음의 덕을. 놀랍죠? 믿음은 뭐예요? 가장 기초예요. 출발점. 그래서 밑에 안 보여요. 믿음은 누가 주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죠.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내가 믿고 싶다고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혜를 주시고 내가 있다 라고 말씀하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겁니다. 근데 성품은 뭐예요? 성품은 아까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절제를 쭉 하는 것은 뒤에 건 뭐예요? 믿음 이후에는 전부 내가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지 않아서 사람들과 다툼이 일어나고 관계가 깨지고 전도가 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덕을 쌓지 않았기 때문이다. 바로 이거는 삶의 관계, 우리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사람과의 관계, 일과의 관계, 어떤 환경과 물질과의 관계, 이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로 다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십자가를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고 좌우로 사람들과의 관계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성품을 말씀하는 겁니다. 자, 한번 제가 여러분들의 성품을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교회 상당히 이제 그래도 좀 조금 다녔잖아요. 근데 이런 일이 되게 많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아, 목사님 또 한 말 또 해. 저 지난주에 했던 말이고 한 달 전에 했던 말인데 또 하네? 그런 말씀을 할 때가 있고요. 아, 우리 목사님 사랑을 말씀하시는데 보면 사랑이 없어. 이렇게 말씀하는 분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아, 우리 교회 장로, 권사들은 맨날 싸워. <laughs> 그죠? 그런 사람이 있고, 아, 나만 맨날 그릇 닦고 식기 청소 당번하고 맨날 쌀 씻고 교회 청소는 아무도 안 해. 우리 전도회는 우리 회장하고 딱 둘이밖에 안 나와. 뭐 이런다든지. 예. 그래서 성도들이 보니까 사랑이 없어. 아유, 우리 교회는 사랑이 없어. 지긋지긋해. 도대체 교회가 사랑이 없네, 사랑이. 그리고 부서 간에 뭐 하나 협조해달라면요. 전에 옛날에 제가 중등부 교사였는데 명단 기도 제목 달라고 하는데 안 준대. 어느 집사님이. 아, 막 도대체가 몇 달, 한 달 동안을 막 안 준다고. <laughs> 막 시험 들 지경이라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분을 얘기하겠다는 게 아니고요. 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없어요?
네, 있습니다. 크게 말씀 못하지만 마음속에 아, 목사님 왜 저러지? 뭐 이럴 때가 있고, 아, 저 성도만 보면 나는 우리 교회 갈 맛이 안 나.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교회 생활 하다 보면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하세요? 무릎 꿇고 기도하세요? 아니면 속에서 불일 듯 이는 성령의 충만함이 넘치세요? 아니면 막 미워지고 막, 아, 이 교회가 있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네, 이건 이제 답변 안 하셔도 됩니다. 마음속으로. 혹시나 그런 생각을 해봤다면, 자, 혹시 그럴 때에 저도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이제 제 간증을 하려고 그러는데. 자, 여기 보면 색깔로 칠해놓은 게 있습니다. 한번 색깔로 칠한 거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자, 시작. 네, 지극히 작은 자 하나. 그 다음에 서로 사랑하라. 그 다음에 네, 내 양을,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어린 양을 치라. 이런 말씀을 하시죠. 자, 그러면 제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 목사님은 목자인가요? 양인가요? 자, 우리 목사님은 딱 떠오르는 단어, 우리 목사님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목자입니까? 양입니까? 여러분한테. 목자입니까? 자, 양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자, 그러면 또 한마디 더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목자입니까? 양입니까? 호호. 내 양을 치라고 그랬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더 양입니까? 목자입니까? 양입니까? 여러분들 목자가 될 수 없습니까? 여러분들은 다 목자입니다. 제가 어떤 권위를 깨겠다는 게 아니고 목사님도 한 분의 어린 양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도 어린 양이었잖아요. 그죠? 나에게 맡겨진 양일 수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놀랍게 깨달았던 적이 있어요. 이건 저의 눈물 흘리는 간증입니다. 그리고 제 신앙에 진보를 했던 간증이 절절하게 있어요. 저는 절대 시험 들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 계기가 있었어요. 목사님을 목사님으로만 바라보고, 목사님은 나의 영적 지도자라고만 생각하고, 목사님은 나의 목자라고 생각했는 그 순간에 시험이 들었어요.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 이거는 어떤 목사님을 뭐 내가 알로 이런 게 아니에요. <laughs> 그건 아니고 제가 이제 제 신앙 간증. 자, 우리는 모든 분들은 스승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스승이라 말씀이 있어요. 이건 제가 말씀이 없는 걸 말씀이 아니고 이 세상에는 스승이 없어요. 참 스승은 누구다? 예수님. 나머지는 다 제자고 그냥 목사님의 역할을 대신하고 있을 뿐이지. 그죠? 목사님이 예수님의 말씀 전하는 자의 역할을 대신하고 있을 뿐이죠. 내가 목사님을 양으로 바라보지 못하면 절대 기도할 수 없습니다. 제 신앙